찬송가 365장입니다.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입니다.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주 예수 앞에 나래여라. 슬픈 마음 있을 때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나래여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눈물 나며 깊은 한숨 쉴 때 주 예수 앞에 나래여라. 은밀한 죄 내게 있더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나래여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괴로움과 두려움 있을 때 주 예수 앞에 나래여라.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나래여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죽음 앞에 겁을 내는 자여 주 예수 앞에 나래여라. 하늘나라 바라보는 자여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나래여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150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150장입니다. 갈보리산 위에 십자가 섰으니 주가 고난을 당한 표라. 험한 십자가를 내가 사랑함은 주가 보혈을 흘림이라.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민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멸시천대받은 주의 십자가에 나의 마음이 끌리도다. 귀한 어린 양이 세상 죄를 지고 험한 십자가 지셨도다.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험한 십자가에 주가 흘린 피를 믿는 마음으로 바라보니 나를 용서하고 내 죄 사하시려 주가 흘리신 보혈이라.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주님 예비하신 나의 모양집에 나를 부르실 그날에 날에는 영광 중에 계신 우리 주와 함께 내가 죽도록 충성하리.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민낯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2장 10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에베소서 2장 10절 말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오늘은 목적이 이끄는 삶 29, 30과 내용 합쳐서 보겠습니다. 사명과 섬김을 위해 지음받았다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우리는 자원을 소비하는 존재로 숨쉬고 자리 차지하라고 지어진 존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도리어 삶을 변화시키고 우리를 창조해내는, 재창조해내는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어떻게 하면 가장 많은 것을 얻을 수 있는가에 초점을 맞추고 조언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이 땅에 지금보다 무엇인가를 더하는 존재로, 더 쌓는 존재로 우리를 만드셨고 부르셨다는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네 번째 목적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사역이라, 섬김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선을 하는 존재로 이 땅에 만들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른 사람을 위해서 어떤 식이 되었든 섬기는 것은 곧 하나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1장 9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소명으로 부르심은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오직 자기의 뜻과 영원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실 때 거룩한 일 때문에 우리를 구원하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은 섬김을 통해 우리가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섬김을 위해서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우리는 섬김을 통해 우리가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고 섬김을 위해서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섬김은 죄책감이나 두려움이나 의무감으로 섬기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구원해 주신 그 은혜에 감사, 감격하여 기쁨으로 우리는 섬기고 사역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을 사랑으로 섬기는 것은 우리가 진실로 구원받은 사람임을 보여주는 증표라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3장 14절 말씀에 우리는 형제를 사랑함으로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들어간 줄 알거니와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사망에 머물러 있느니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우리가 구원받자마자 천국으로 데려가지 않은 것은 이 땅 위에서 바로 섬기는 자의 삶을 살라고 이 땅에 남겨두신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에 우리를 택하신 족속으로 부르신 이유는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이 땅에 두신 이유는 영적인 성숙을 이루라고, 성장을 이루라고 우리를 이 땅에 두셨다는 겁니다. 아름다운 덕을 끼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저 천국가 되는 게 아니라 이 땅 위에서 해야 된다는 겁니다. 인간의 본능은 정반대입니다. 우리는 섬기는 것보다 섬김 받는 것을 더 좋아합니다. 사람들은 섬기는 교회를 찾지 않고 섬겨주는 교회를 찾고 있습니다. 그러나 장차 하나님 앞에 우리는 얼마나 섬겼느냐고 평가를 받게 될 것입니다. 로마서 14장 12절 말씀이죠. 우리 각 사람이 자기 일을 하나님께 직고하리라 라고 하였습니다. 우리는 마지막에 우리가 이 땅에 무슨 일을 했는지 직고해야 될 날이 곧 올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 지금의 모습으로 지음받았습니다. 하나님은 지구상의 모든 피조물을 만드실 때 저마다 특별한 재능을 주셨습니다. 우리는 그러면은 무엇을 가지고 섬길 것인가, 사역을 할 것인가? 그것은 다음 장에 바로 우리의 은사를 가지고 우리는 섬겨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 만드셨는데 조금 더 부족하지 않도록 만드셨다고 이야기합니다. 시편 139편 13절 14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주께서 내 내장을 지으시며 나의 모태에서 나를 만드셨나이다. 내가 주께 감사하옴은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심이라. 주께서 하시는 일이 기이함을 내 영혼이 잘 아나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사람마다 은사가 다 다르다는 것입니다. 한 사람한테 모든 은사를 안 주셨다는 것입니다. 왜 안 주셨을까요? 그 이유는 모든 사람의 은사를 통하여서 하나 될 수 있도록 만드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협동해야만이 모자람이 없는, 그래서 서로 섬기고 사역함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 위에 이루도록 만드셨다는 것입니다. 많은 경우 은사가 다름에 사람들은 잘못된 반응을 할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오해할 때가 많다는 거예요. 은사를 보고 사람들은 질투를 많이 한다는 거예요. 원망을 한다는 거예요. 저 사람이 줬는데 왜 나는 안 줬어요? 이렇게 본다는 거예요. 그런 일은 없다는 거예요. 다 아름답게 다 귀하다는 겁니다. 모든 사람이 우리가 가진 은사를 가져야 한다고 생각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건 잘못된 생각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부름받은 사역을 그들도 해야 된다. 내가 하니까 너도 다 해야 된다. 이게 더 귀해. 이렇게 말하기도 한다는 거예요. 그런 건 없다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12장 5절에 직임은 여러 가지나 주는 같으며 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받은 은사, 직임은 다 다르지만은 주는 하나라는 거예요. 우리는 주님 안에서 부름받았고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부름받았는데 우리의 갖가지 은사를 통하여서 협력하여서 선을 만들어야 될 사명을 우리가 타고 태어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공동체가 하나가 되어서 주님을 받들 수 있느냐, 섬길 수 있느냐, 또 세상을 섬길 수 있느냐가 모든 은사의 기준이라는 거예요. 세상에 똑같은 사람은 없습니다. 똑같은 감정선을 가진 사람도 없다고 합니다. 그것은 사람마다 본능적으로 좋아하는 분야가 있고 그 반대도 있는데 그것이 바로 우리의 부족한 부분을 서로가 섬겨야 하는지를 보여주는 단서라는 것입니다. 마음이라는 단어를 다르게 표현하면 열정이라고 합니다. 이 이야기를 하는 것은 우리는 그러면 무엇을 가지고 무슨 은사를 가지고 우리는 섬겨야 될 것인가 라고 했을 때 우리 안에 있는 열정을 보라는, 우리 안에 있는 마음을 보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내가 무엇인가 다른 사람보다 더 특별한 것을 받은 것이 다 있다는 거예요. 그 내 열정을 가진 그것이 은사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것을 사용해서 사람을 섬기라고 하나님께서 주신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뭘 잘하는지, 내가 뭘 할 때 기쁜지 그걸 보시면은 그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베풀어 주신 은사라는 것입니다. 열심만큼 좋은 동기부여는 없습니다. 자기가 좋아하는 것만큼 효율성이 좋은 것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좋아하고 즐거워하는 일을 마음을 다해서 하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사는 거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을 섬기기 위해 이 땅에 태어났습니다. 남기기 위해서 우리는 이 땅에 태어났습니다. 남기는 삶의 가장 좋은 방법은 내 마음을 들여다보면서 내 열심, 내 은사가 무엇인지 발견하고 그것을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열정을 다해서 하는 것이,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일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영광되는 일이요, 이것이 하나 되는 공동체를 만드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을 할 수 있는 삶, 그 사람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주인공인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하나님께서 이 땅에 저희들을 먼저 부르신 것은 섬기라고, 또한 주신 은사를 가지고 사명을 감당하라고 저희들 부르셨음을 저희들 보았습니다. 우리가 이 땅의 것을 축내는 존재로 부름받은 것이 아니라 무엇인가 더하기 위해서, 쌓기 위해서, 나누어 주기 위해서 우리가 부름받았음을 오늘 보았습니다. 저희들 오늘부터 내 안에 있는 하나님 주신 그 사명, 그 은사를 발견하고 또한 남길 수 있는 인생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사순절 주님께서 목숨을 바치셔서 모든 인류를 남겼던 것처럼 저희들도 그 나의 십자가를 지고 남기는 인생 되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여, 지혜 주시고 우리의 갈 길을 친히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찬송가 212장입니다. 212장 찬양하시겠습니다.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으나 구주여 내게 힘주사 잘 감당하게 하소서. 인자한 말을 가지고 사람을 감화시키며 갈 길을 잃은 무리를 잘 인도하게 하소서. 구주의 귀한 인내를 깨달아 알게 하시고 선한 믿음 주셔서 늘 승리하게 하소서. 장래의 영광 비추사 소망이 되게 하시며 구주와 함께 살면서 참 평강 얻게 하소서. 아멘. 주기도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극복을 위한 우리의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아멘으로 따라하시면 좋겠습니다. 시편 50편 15절 말씀입니다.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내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도처에서 횡행할지라도 더욱더 생사복 주관자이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살아가게 하옵소서. 확진 판정자들이 일상에 복귀될 수 있도록 치료하여 주옵소서. 바이러스 쇼크로 인한 후유증이 더 이상 악화되지 않게 하시고 속히 회복되게 하옵소서. 노동자들이 일자리를 잃는 일이 없게 하시고 소상공인들과 자영업자들의 경제적 어려움을 잘 극복해 갈 수 있게 하옵소서. 의료진들과 관계자들의 건강을 지켜 주옵소서. 세계의 모든 의료 전문가들에게 지혜를 주셔서 지금의 사태와 관련된 해결책을 찾아내게 하옵소서. 정부 당국의 컨트롤 타워로서의 최선의 역할과 국민들의 적극적인 협조로 난관을 잘 극복하게 하옵소서. 어려움을 함께 나누는 교회의 사랑의 수고를 아끼지 않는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의 영광을 반사해내는 교회 되게 하옵소서. 아멘. 이 시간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또 우리 중보기도를 위해서 또 이 땅을 위해서 이 사순절과 또 전도 대행진과 세일의 특별 새벽기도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이 시간 기도합니다. 아버지의 뜻을 더욱더 알기를 원합니다. 아버지의 뜻을 이 땅에 실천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기를 원합니다.
결단코 우리의 모든 환경 위에 좌절하지 않게 하시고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그대로 저희들 감당해내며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주의 사랑하는 성도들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주의 오른팔로 우리 모든 심령들 그 환경과 직장과 사업 터전 가운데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여호와 하나님께서 주인 되어 주시옵소서. 또한 믿음으로 이 모든 세계를 바라볼 수 있는 영안을 열어주셔서 주님 주신 그 은혜와 그 사랑, 그 기쁨을 가지고 이 땅을 섬겨나가고 또한 모든 환경을 대처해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만큼 저희들 믿음이 성장하기를 원합니다. 장성하기를 원합니다. 그 넓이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도 우리의 믿음도 성도의 사랑도 날마다 커져가서 그리스도 예수의 사랑을 받는 자에 이르기까지 하게 하시고 여호와 하나님이여, 저희 교회 또한 세이레특별새벽기도회 중에 있습니다. 주의 성도들 어디에서 주님 앞에 무릎 꿇고 예배할 때마다 주님께서 기뻐 받으시고 주의 은혜로 채우시고 우리의 교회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전도 대행진 중에 있습니다. 아버지, 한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땅에 있는 그 영혼들을 위해 기도할 때 생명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각자의 삶의 터전을 향하여 전진하는 주의 백성들, 주님께서 그 발걸음마다 동행하여 주시고 그 인생을 복되게 하시고 또 모든 코로나의 그 위협 가운데서도 주의 사랑하는 성도들을 건져 주옵소서. 인도하여 주옵소서.